네, 안녕하세요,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굉장히 짧은 영상인데 오딘패스에 관한 영상입니다. 이 오딘패스를 이번 시즌투에서는 여러분들이 사야 되는 이유와 빠르게 경험치를 올리는 팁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나온 이 시즌투짜리 만 천 원짜리 오딘패스인데요. 이게 컬렉션을 떠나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불만 삼으셨던 게 이 경험치 획득량이에요. 자, 이제 십일 단계로 넘어갈 때는 삼백이십 정도의 경험치량이 필요하게 되는데요. 자, 이 삼백이십의 경험치량은 오딘패스 시즌 일을 봤을 때 사 단계 정도에서 필요했던 게 삼백이십 경험치량입니다. 이게 이제 패치가 돼서 훨씬 그 경험치 획득량이 많이 줄어든 건데요. 자, 이번에 오딘패스 시즌 이에서의 십칠 단계 경험치량을 보시면 오백짜리죠. 하지만 여기서 오딘패스 시즌 원에서의 단계 십칠짜리를 보시면은 경험치 획득량이 오천칠백팔십입니다. 네, 오백이랑 오천칠백팔십 거의 한 열 배 정도의 차이가 나서 이번 시즌 투의 오딘패스는 여러분들이 경험치량을 채우기 훨씬 수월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네, 프리미엄 보상도 보시면 달라진 게 딱히 없죠. 네, 똑같은 보상에서 경험치량만 열 배가량이 줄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는 부캐릭터를 키우시면서 그냥 뭐 일반 사냥터라던가 아니면 최근에 이벤트로 나온 여기 이벤트 던전들 여기서만 그냥 자동 사냥 돌려놓더라도 오백 마리 잡을 때마다 획득량 이십 개씩을 주기 때문에 경험치량을 채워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거보다 훨씬 빠르게 채울 수 있는 거는 네, 파티 던전 한번 클리어를 할 때마다 경험치를 삼십을 주게 되는데요. 파티를 꾸려서 여기 맹독의 뱀 둥지라던가 혹은 잊혀진 거인의 동굴을 도시게 되면 한 번 돌 때마다 파티 던전 클리어 삼십 받고요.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 장비 얻으면 장비에 대한 그 경험치량, 그 다음에 그 장비를 분해했을 때의 경험치량과 어, 그 던전에서의 또 몬스터를 잡았을 때의 경험치, 룬 상자 받았을 때 소환했을 때 경험치랑 뭐 룬 합성했을 때 이런 걸 다 포함을 시켜보면 사냥을 통해서 얻는 그 경험치보다 여러분들이 파티 던전을 한 번씩 돌았을 때 경험치를 얻는 게 훨씬 빠르게 이 퀘스트들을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십칠 단계를 갈 때만 해도 한 던전을 이십 번만 돌면은 네, 바로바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이전에 시즌 원짜리 오딘 패스를 생각하시고 절대 초반부터 다이아를 통해서 이 뚫어 나가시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무조건 개인 사냥이라던가 아니면 파티 던전을 통해서 여기를 뚫으시는 걸로 가장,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. 요 정도로만 따져봤을 때 처음에 나오는 이백 다이아, 그 다음 중간에 받는 이백 다이아까지 총 한 사백 다이아까지 얻어갈 수 있는 기회라는 거. 네, 이전에 시즌 원에서는 정말 이거 다이아를 통해서 뚫는 거 아니면은 많이 뚫기 힘들었었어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으로 사백 다이아까지 얻어가시는 거면 대략적으로 한 오천오백 원 정도에 오딘 패스를 구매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뭐 공허의 모래시계만 하더라도 가격이 정말 사백육십 다이아로 많이 비싸졌으니까 이거 하나만 가져가셔도 훨씬 이득이긴 하겠죠. 네, 그냥 오딘 패스를 너무 아까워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른 거 보상들을 다 따져봤을 때는 훨씬 이득인 부분이 있으니까 이왕 이거를 과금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귀걸이와 그 다음에 팔찌 절대 강화하지 마시고요. 바로 달성을 하자마자 여기 오딘패스 컬렉션에 넣어주시고 이러한 옵션들을 챙겨가시면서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거의 한 사 주, 한 달가량이 남았으니까 이 시간 동안 최대한 뽕을 뽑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오딘 패스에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투바.